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기쁨이라고 해. 만나서 너무 반가워. 오늘은 기쁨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에 왔어. 그런데 기쁨이의 동생 희락이가 교회 가자고 졸라서 같이 왔는데 내 동생 희락이를 우리 친구들과 같이 불러볼까? 하나, 둘, 셋. 희락아, 나와라. 응? 희락이가 수줍음이 많아서 우리가 다시 한번 크게 불러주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희락이를 한번 불러볼까요? 희락아, 나와라.
형, 누나들, 안녕. 나는 희락이야. 만나서 반가워. 오늘 희락이는 형을 따라서 교회에 왔어. 다행히 형아가 혼자 가지 않고 희락이가 씻고 옷 입고 양치질하는 동안 기다려줘서 이렇게 같이 교회에 올 수 있었어. 그래서 너무 고맙고 기뻐. 우리 형 최고지?
<laughs> 희락아, 형 쑥스럽게 왜 그래? 다른 형 누나들도 다 그렇게 할 거야. 그렇지, 친구들아? 응? 대답이 없네. 아차차, 희락아, 오늘은 무슨 주일인 줄 아니?
어, 모르겠는데. 무슨 주일이야?
어, 바로 어린이 주일이야. 그래서 형이 중요한 거 하나 알려주려고 하는데, 너 어린이라는 말 누가 제일 먼저 사용한 줄 아니? 음, 모르겠는데. 바로 방정환 선생님이야. 방정환 선생님은 천구백이십 년 개벽이라는 잡지 팔월호에 당시에 어린이를 함부로 불렀던 어린 것 같은 호칭을 어린이를 존중하자는 의미로 젊은이, 늙은이처럼 의존명사를 붙여서 만들었대.
멋지다. 그럼 형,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존중해주고 사랑해주시겠지?
그럼 그럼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예수님이 어린이를 얼마나 존중하고 사랑하며 받들어 주는지 한번 알아볼까?
응, 응.
그렇다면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 볼까?
좋아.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쁨으로 율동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인도자, 항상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의 길을 지켜주시네. 예수님은 나의 목자, 예수님은 나의 친구, 나의 자랑, 항상 나를 안아주시네. 언제나 나의 곁에 함께 계시네. 예수님은 나의 보배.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또 내 친구 받으소서. 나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예수님은 나의 친구 나의 자랑 항상 나를 안아주시네. 언제나 나의 곁에 함께 계시네. 예수님은 나의 보배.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또 내 친구 받으소서 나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또 내 친구 받으소서 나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자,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영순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지만 지켜지지 못한 것들이 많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세상과 짝하느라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고학년부 친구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자랄 수 있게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 주님의 귀한 제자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나 예배드리는 처소마다 찾아가주셔서 만나 주옵소서. 온라인 개학으로 지쳐있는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기억하시고 속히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오신 성령 하나님, 오늘 예배드리는 모두에게 성령 충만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십자가의 공로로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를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선포하시는 조영아 목사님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영권을 더하여 주사 저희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쳐있는 모두에게 달고 오묘한 말씀이 되어 모두가 회복되는 귀한 치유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을 준비하셨던 선생님들, 임원진 또 담임 선생님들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고학년부 기악팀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학년부 기악팀 찬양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조영아 목사님께서 어린아이를 받들고 섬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배 첫 시작 부분에 누굴 만났어요, 여러분? 기쁨이하고 희락이 여러분 만났죠? 우리 어릴 적으로 좀 돌아가서 인형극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동생들하고 무엇인가를 같이 하나요? 놀아주기도 하고 같이 어디로 가기도 하고 그러나요? 아니면 혼자 놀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놀고 동생하고 놀아주지 않는 그런 모습인가요? 자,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자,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무시하는 그런 장면인데, 자, 하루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No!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사람들을 꾸짖기 시작했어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면서 제자들을 도리어 꾸짖었어요. 나에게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면서 어른들을, 제자들을 꾸짖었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어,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그 깨끗한 마음을 가진 자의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뒤에 그 이어서 예수님이 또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린아이처럼 천국을 받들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앞에 부분만 보면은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그런 깨끗한 마음을 요구하시는 것 같은데, 두 번째까지 우리가 아, 말씀을 같이 보면은 그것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이 그 당시에 당했던 그 마음, 그 거절감, 상실감들을 가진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천국을 사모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어떤 취급을 받았냐면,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었냐면, 여러분 높은 존중받고 그런 위치가 아니라 정말 무시당하고 소외당하는 약한 자의 그런 위치에 있었어요. 여러분 제삼 세계 아이들 여러분 혹시 아나요? 티비를 통해서 보면은 정말 못 먹고 또 존중받지 못하고 심지어 노동 착취당하는 그런 아이들 모습을 여러분 티비로 볼 때가 있죠. 그런 모습처럼 여러분 이때 유대인들 사회에서도 어린아이는 가장 밑에 있는 그런 지위를 가지고 천하게 취급받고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 그런 위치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도 어린아이들 너희들은 저리 가서 놀아라, 예수님 곁으로 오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그럴 때 여러분 아이들의 마음은 어땠을 것 같아요? 거절감과 또 소외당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 찼을 거예요. 그런데 천국은 도리어 그런 마음이 애통하는 자, 그런 상실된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부하고 높임받고 그런 자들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상실당하고 애통하고 거절당하는 그런 마음이 되려 천국에 갈 수 있는 마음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자, 천국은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처럼 철저하게 낮아진 상태로 갈망하는 자, 천국을 정말 가고 싶은 자, 음, 그런 애통한 자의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다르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목사님은 어, 동생이 없고 형만 있었어요. 근데 어렸을 적에 생각해 보니까 늘 형의 모임에 막 들어가고 싶었어요. 형이 형들 모임들, 형들이 축구하는 그 모임에 가서 축구하고 싶고, 또 여러분 어, 술래잡기, 또 여러분 깡통차기, 또 나이 먹, 나이 따먹기 뭐 이런 거 할 때 형들하고 하고 싶었어요. 동생들보다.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님은 그런 어, 곳을 막 갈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를 갈망하고 애통하는 자, 어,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를 그런 갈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로 선물로 천국을 주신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져라, 어린아이가처럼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늘 천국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낮아진 상태로 그런 약한 자의 위치로 돌아갈 때 천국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다. 그 마음을 늘 유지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사회적인 약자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 취하며 자연스럽게 그들의 마음을 아프고 상하고 거절당하고 소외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이 친구들을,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오지 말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반겨주시면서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이야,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천국을 받들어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받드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하셨던 예수님처럼 여러분들이 약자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 마음을 하나님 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친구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보고 무엇을 느꼈나요? 자, 여러분 동생들이 여러분들에게 같이 형 놀아줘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할 거예요? 자, 예수님처럼 사회적인 약자, 제일 낮은 계층, 무시당하고 소외당했던 그 어린아이들을 받들어 섬기셨던, 축복해 주셨던 그 모습들을 여러분들 보면서 여러분들도 놀이터에 가서 우리 동생들을 섬기고 같이 놀아주는, 동생에게 책 읽어주는 형아 되시기 바라고, 같이 놀아주시는 그런 형, 언니 되시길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귀한 마음을 늘 간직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천국을 갈망하고 소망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천국은 부한 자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거절당하고 또 소외당한 자가 하나님 가는 곳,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 주어진다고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 유지할 수 있도록, 간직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우리 주위에 있는 사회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고 하나님 무시당하고 소외당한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셨던 그, 그 축복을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시길 소망합니다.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기쁨으로 찬양하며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세상 모든 것 다 변해도 변하지 않는 주의 사랑, 주의 크신 은혜 우리에게 주시고 저희로 날마다 찬송하게 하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나의 삶과 정성 다해서.
자, 우리 친구들 보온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날마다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물질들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선한 사업에 쓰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되 늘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남을 풍성케 하는 귀한 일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늘 드리기에 힘쓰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저들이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필요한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시되 선한 마음으로 꿈을 이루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끝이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충만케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늘 닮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소외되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섬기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고향 식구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고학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도 사진 많이 보내주셨네요. 이번 주에도 예배사, 예배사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께 고마움을 전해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십구가 많이 진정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계속 기도해 주셔서 빨리 학교도 가고 또 성전에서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그럼 이번 주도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